안녕하세요 여러분, 숨숨입니다. 오늘은 저 친구랑 약속이 있어서 삼덕동에 왔어요. 음, 오늘 친구랑 옷가게를 좀 둘러보고 그다음에 밥 먹고 카페 가고 요렇게 할 것 같습니다. 한번 오늘의 일상도 잘 담아보도록 할게요. 그럼 이따가 켤게요. 안녕.
예쁘다. 음. 음. 나는 이런 것들 좋아하는데. 칠만 원. 어. 근데 색깔 너무 예쁘다.
오, 나 약간 이런 색감 좋아해.
아,
이런, 음. 꽃 냄새 너무 좋다.
이런 게 좋아.
취향, 취향 정말 <laughs> 다르다.
아, 맞아, 맞아.
저기 장미장미? 저것도 너무 귀여운데?
어서 오세요. 도움 필요하시면 도와드리겠습니다.
정말 <laughs> 취향이
올드한가요?
우리 너무 달라.
클래식한 거라고 얘기해주세요.
예, 클래식하죠. 이런 거 좋아하나요?
아니? 여기 전체도 찍어.
아, 그러기엔 유연하지 못해. <laughs> 이건 나 너무 예쁜걸? 크리스마스 리스인가?
아,
<laughs>
두바이 초콜릿.
네, 이쪽으로. 쫀득쿠키랑 두바이.
이거 뭐야?
네.
안녕하세요.
친구는 이게 예쁘대요. 친구 취향. 저랑 완전 달라요. 스타일. 스타일. 단추가 귀여움. 제 미쏘에 가볼게요. 제 스타일이에요. <laughs> 친구는 이해 못. <laughs> 지금 저런 게 왜 예쁘지 하면서 내 스타일이다. 이 옷 너무 예뻐요. 다음 달에 한번 사야 되겠어요. 이번 달은 소비가 너무 많아서 이걸로. 드디어 밥을 먹으러 왔어요.
카메라로 보시는 거야?
아니 여기 <laughs> 커트 찍고 있는데? 여기.
그쪽으로 이뻐? 이게 더 이쁘지 않아?
샐러드, 스프, 빵. 음. 아?
이쁘게 나와?
잘 모르겠는데. <laughs> 맛있게 먹겠습니다. 손가락까지. 오. 이거 어디 앉을까?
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근데 아까 고민 상담 하실 거 있다고 했는데 그거 뭐예요? 왜 고민 상담을?
이런 구도 어떠세요?
아, 안 보여요.
무슨 고민인데? 얘기해봐봐.
어... 이렇게 찍어.
뭐?
멋지다.
아, 근데 상관없어.
멋지나?
아, 알아. 얘기해, 얘기해.
새로운 장르를 개척하는 것 같지 않아?
아니, 나 상관없어. 얘기해.
네? 네? 아니, 네?
청순해지셨네요.
청순해졌나요?
빨리 얘기해봐. 아니, 오빠가 얘기 안 하면 안 해, 나는.
아,
응. 아무튼 호감이야. 어? 아니, 나 상관없어. 오빠 옥수수한테 해명하고 싶은 거지, 너는.
이렇게 보여줄까?
아, 아, 그, 그런 얘기야.
그것도 있고, 좀 자기만 잘못이 있는 게 아니다라는 걸 얘기하고 싶은 거지.
이 이파리는 뭐죠?
그래서
이파리는 네, 나뭇잎이에요. <laughs> 네, 나뭇잎 <laughs>
아,
너 도대체 뭐라고 말하는
보여드릴까요?
여기,
아, 너무
거야?
여기 있는 한 개 딴 것 같아.
아, 네.
아니, 지금 친구랑 나 사이에 그렇게 갈라놓으면 어떡해.
여기 치즈케이크가 맛있다고 했는데 없어서.
음,
아니, 제가 개인적으로 속아서 욕을 한 게 아니라, 아니, 이거 너무 이렇게 하니까 죄송하잖아. 아니, 저는 혜린이 친구니까
괜찮아.
음,
혜린이가 상처 하나 주지 않았으면 좋겠어서.
제주 감귤.
제주 감귤? 주스 맛.
맞아, 맞아.
아, 그것도 저는 전적으로 혜린이 편을 들
아,
어, 근데 그 주스 좋아해서 뭐.
수밖에 없어서.
근데
무슨 소리야? 그 정도까지는
어떤
당 없다고
아니야.
얘기예요?
근데
하지 않았나?
근데 달어.
오빠가 얘기해봐. 오빠 시점에서 나는 모르니까.
응.
제주 감귤에서 약간 건강한 맛?
누구랑 붙어 있었어요? 누군데? 아, 근데 이건 솔직히 빡칠 만한데?
음.
누구랑 붙어 있었는데?
살짝 단맛이 빠진.
누구랑이야? 이게 뭐야?
그 말인즉슨 제주 감귤은 그럼
아, 왜 그래?
혜린이가 정신을 못 차리고 있어요, 지금.
감귤이 많이 들어갔단 얘긴가?
근데 나 빨리 해명해. 나 그런 사람 아니라고.
아, 근데 이거 회식 자리에서 어떻게 할게요?
조용해지셨네요.
아니, 내가 본 게 없으니까.
그래서 무슨 얘기를 할까요?
아, 제가 본 바는 없는데 혜린이가
<laughs> 주제가 지금 <laughs> 여러 개가 있는데 못할 게 더 많거든요. <laughs> 그래서 지금 제가 지금 고민에 빠졌습니다.
아, 근데, 근데, 그러니까 혜린이가 그 말 듣고 너무 행복해하고 있어요.
맞아.
혜린이 얼굴 빨개졌어요.
옆에도.
아니, 근데 약간 갑자기 왜, 왜?
그러니까 지 얘기하려고.
그러니까, 빌드업이.
근데 약간 윗, 윗니 사이에 그 먹물
맞아. 그래서 그거를 알고 싶대. 친구 둘이 얘기하고 싶대.
아니,
<laughs> 아니지?
응, 아니야, 아니야.
아니네.
근데 그거 아니야?
이거는 교정기
안 맞았어.
너무 안 맞아.
<laughs> 열심히 안 해서 어, 벌어진 거고요.
벌어진 거야?
그래, 아니지.
<laughs> 먹물 아닙니다.
그냥 오빠랑 내가 안 맞는 그게 안 맞아.
이겨.
엠비티아이
아,
나중에 돈 많이 벌면 제 교정.
나도 지금 재교정 해야 될 거야.
왜?
아, 여기가 너무 튀어나와서.
저의
그거 껴도
아, 엠브이피면 좀 더 사귀어줄 수 있어.
인프피가 아니라
계속하면 들어, 안 들어가지 않나? 유지장치니까.
인프피가 아니라
들어갈 수도 있는데.
아무튼.
이해하면서 올려봐봐. 난 지금 이게 떠 있잖아.
근데 그게 왜?
왜 그 이유가 왜
이유가 왜? 오면, 오면 괜찮고 오면 안 괜찮아.
아,
여기가 딱 근데 튀어나왔어. 이거 들어가야 되는데.
그 헤어진 이유가.
음, 원래 안 그랬지. 끝났을 때는.
아니, 끝났을 때도 이랬었는데.
아, 그래? 그럼 안 되는데. 원래 이렇게 돼야 되잖아.
그러니까 내가 빨리 끝난 거지. 웨딩 사역 때문에.
아, 그러니까 자기 의지가 부족했다는 거야?
근데 삼 년 했으면 이게 당연히 닫혀야 되는 거 아니야?
사람마다 다르지.
삼 년이나 했는데, 삼 년 넘게 했는데. 어쨌든 잘 알아들어야 된다.
근데 자기가 노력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차이를
의료법.
그래서 우리 박수민 씨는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요?
아,
크리스마스 어떻게 보낼 거예요?
크리스마스 때 나 홀로 집에 <laughs> 보는 거죠.
나홀로 집에 고양이들이랑?
너랑 안 친하다고. 알겠어?
이 떼고 마셔라.
아니, 얘가 자꾸 웃는 건데.
아니 저 지금 아이들 육 프로 나와가지고 여자 여자분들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이거 보여줘야 돼?
아, 그쵸, 그쵸.
크리스마스 때 운명적인 남자 만나가지고 이제 데이트하고 결혼식 때 데리고 와서. 근데 지금이 진짜 중요하지. <laughs> 이제 어디 이제 이제 다 괜찮은 사람들 다 이제 한 명씩 한 명씩 한 명씩 가면 이제 없어요.
몰라? 뭔데?
어쨌든 저의 가방 순위를.
어, 발이 왜 안 나오지?
이거 이건 뭐죠?
<laughs> 발이 왜 안 나오지?
저는 쓰레기를 찍고 있길래 뭐 하나 싶었어요. <laughs>
Oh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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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love, oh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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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love, oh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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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love. 나는 내 앞에선 바보야.